안녕하세요, 민레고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레고 디즈니 프린세스 일월 신제품 공식 이미지 소개입니다. 사삼일구팔 안나의 궁정들입니다. 부품수는 칠십사 개이고 출시가격은 만 이천구백 원이고 일월 일일 출시 예정입니다. 사삼일구구 엘사의 궁전들입니다. 부품수는 오십삼 개이고 출시가격은 만 이천구백 원이고 일월 일일 출시 예정입니다. 사삼이공삼 오로라 메리다 티아나의 마법 창작품입니다. 부품수는 오백오십팔 개이고 출시가격은 팔만 구천구백 원이고 일월 일일 출시 예정입니다. 사삼일공팔 자스민과 물량의 모험입니다. 부품수는 백칠십육 개이고 출시가격은 오만 구천구백 원이고 일월 일일 출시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레고 디즈니 프린세스 일월 신제품 공식 이미지 소개를 해봤는데요. 개인적으로 저는 브루니가 제일 탐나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